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관장의 리베로 포지션을 지금의 관점에서 단 하나의 문장으로 설명하라면 이렇게 정리된다. 주전은 리그 정상급인데 백업은 비어있다. 이 짧은 문장 안에 현재 정관장이 안고 있는 전술적 고민과 장기 플랜의 불안 요소가 모두 담겨 있다. 특히 노란이 보여주는 활약은 팀의 득점을 만드는 공격수만큼이나 결정적인 비중을 차지한다. 노란은 단순히 수비를 잘하는 리베로가 아니다. 세트당 디그 수치와 수비 성공률은 커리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네트 플레이가 불안정할 때도 뒤에서 팀의 균형을 잡아주며 랠리를 끌고 가는 능력은 정관장이 버티는 힘의 핵심이다. 여기에 젊은 선수들이 흔들릴 때 경기장 뒤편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정신적 리더 역할까지 맡으며 정관장의 최후 방어선이라는 상징성을 갖고 있다. 그러나 이 완벽해 보이는 구조는 의외의 위험을 품고 있다. 노란은 이미 베테랑 단계에 들어섰고 시즌 초반 큰 부상에서 복귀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 경기 한 세트부터 다섯 세트까지 전부 풀타임을 소화하는 장면이 반복된다. 지금은 기록이 좋고 몸 상태도 괜찮아 보이지만 배구는 단거리 경쟁이 아니라 장기전이다. 리그 후반부와 포스트 시즌까지 내리 달려야 하는 체력 구조를 고려하면 노란이 현재 운영 방식은 장기적으로 보면 하나의 시한폭탄이다. 언제 어디서 균열이 생길지 알 수 없다는 점에서 정관장에게 이 문제는 단순한 전술적 고민을 넘어 리그 운영 전체의 리스크로 확장된다. 팬들이 이 문제를 인식하게 된 결정적 장면은 따로 있다. 최효서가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하면서 한 경기에서 레프트 박혜민이 리베로 포지션을 대신 들어갔던 순간이다. 이 장면은 단순히 전술적 실험으로 설명할 수 없다. 구단이 최효서를 지금 당장 믿고 맡길 만한 백업 리베로로 평가하지 않고 있다는 뜻을 외부에 그대로 드러낸 장면이었다. 팬들은 여기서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정관장 리베로 라인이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노란에게 과부하가 걸려있고 언제든 체력 문제가 터질 수 있다는 사실이 그대로 노출되는 순간이었다. 그래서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한다. 정관장은 리베로 보강 안 하면 안 된다. 노란이 잘해서 문제가 아니라 너무 잘해서 문제가 될 것이다. 이 분위기 속에서 구혜인의 이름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된다. 구혜인의 플레이를 전술적으로 뜯어보면 왜 많은 팬들이 그녀를 정관장과 연결하는지 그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난다. 먼저 디그 능력이다. 공 하나가 뜨면 끝까지 쫓아가는 집요함은 구혜인의 가장 큰 장점이다. 몸을 던질 때의 각도나 타이밍이 과감하고 적극적이며 단순한 수비 성공을 넘어 랠리를 연장시키는 방향으로 공을 띄운다. 여기에 리베로임에도 불구하고 이 단 연결해서 경기 흐름을 바꾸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세터가 순간적으로 흔들렸을 때 볼을 안정적으로 띄워 공격 전개를 다시 살리는 능력은 구혜인의 숨은 강점이다. 팀이 끌려갈 때 연속으로 한두 개의 수비를 성공시키며 템포를 구하는 방식 역시 정관장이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에너지와 정확히 맞아떨어진다. 더 중요한 요소는 압박에 대한 대응 능력이다. 원더독스는 카메라와 대중평가와 예능 편집이라는 복합적 압박이 존재하는 무대다. 이 무대에서 흔들리지 않고 제 퍼포먼스를 유지한 선수라는 사실 자체가 실전 대응력을 증명하는 것이다. 이제 노란과 구혜인을 하나의 그림으로 묶어보자. 노란은 안정적이며 경기 흐름을 조율하는 스타일이다. 리시버 라인 정리와 수비 포메이션 유지 능력에서 탁월한 안정감을 제공한다. 반면 구혜인은 공격적이고 분위기를 뒤집는 반전형 스타일이다. 이 둘은 서로 대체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완성시키는 관계로 기능한다. 노란이 경기 초반 흐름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고 구혜인이 접전 상황이나 체력 안배가 필요한 순간에 들어와 템포를 뒤흔드는 역할을 맡는다면 정관장의 리베로 운용은 리그에서 가장 유연한 체제를 완성하게 된다. 단일 리베로 시대가 아닌 복수 리베로 시대에 어울리는 새로운 전술 모델이다. 이러한 이인 체제가 정착되면 다섯 세트 승부처에서 정관장의 체력 부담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흐름 전환 카드가 늘어나기 때문에 상대팀에게는 큰 압박으로 작용한다. 그래서 팬들이 말하는 노란과 구혜인이면 리베로 완성된다는 문장은 감정적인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설계 가능한 전술적 구조에 가깝다. 단순히 수비가 좋은 선수를 한 명 더 데려온다는 차원을 넘어서 리그 트렌드를 반영한 리베로 시스템의 재구성을 의미한다. 한 명이 아닌 두 명이 경기 흐름을 설계하는 리베로 체제. 이것이 지금 정관장이 바라보는 전술적 완성의 핵심이며 구혜인이 그 퍼즐을 완성할 가장 자연스러운 조각이라는 사실은 데이터를 보나 흐름을 보나 매우 뚜렷하다. 정관장이 구혜인 카드를 주목받는 이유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시선을 코트 밖으로 돌려야 한다. 배구는 전술과 실력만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다. 샐러리캡과 계약 구조, 선수 시장의 심리, 구단의 재정 운영 방식이 복합적으로 얽혀 전체 흐름을 결정한다. 그래서 구혜인 영입이 가능한가라는 질문은 단순한 기술적 판단이 아니라 구조적 판단의 영역에 속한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결론은 놀라울 정도로 명확하다. 가능하다. 그리고 지금이 가장 쉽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이적료가 없다는 점이다. 구혜인은 실업팀 소속 선수이기 때문에 프로팀이 그녀를 데려오기 위해 복잡한 트레이드나 고액의 보상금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 프로팀이 새로운 선수를 영입할 때 가장 부담스러운 지점 중 하나가 바로 이 이적료 구조다. 외국인 선수나 에프에이급 국내 선수를 영입하려면 큰 비용이 필요하고 그 조정 과정에서 샐러리캡의 여유가 빠르게 소진된다. 반면 구혜인은 이 부담을 아예 제거한 상태에서 논의를 시작할 수 있다.
즉 정관장은 이미 핵심 라인업에 상당한 자원을 쏟아부은 상황에서도 리베로 백업 포지션에 추가적인 전력을 투입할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 작은 비용으로 즉시 전력 선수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은 샐러리캡 시대의 구단 운영에서 매우 큰 장점이다. 두 번째 이유는 샐러리캡의 틈이다. 정관장은 공격수와 센터와 세터 쪽에 이미 배당된 비용이 적지 않다. 구단은 항상 샐러리캡이라는 제한된 자원을 나누어 쓰기 때문에 리베로 백업에 큰 돈을 투자하는 것은 여러모로 부담스러운 선택이다. 역사적으로도 백업 리베로에게 고액 계약이 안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러나 지금 구혜인의 시장 가치는 실력 대비 놀랍도록 낮은 편이다. 실업 무대를 통해 경기 감각을 충분히 다듬었고 원더독스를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까지 확보했지만 그녀의 연봉 기대치는 아직 프로 리베로 중상위권에 미치지 않는다. 능력 대비 몸값이 낮게 형성된 선수, 다시 말해 구단 입장에서 보면 실력과 비용 사이의 간극이 가장 넓은 선수라는 뜻이다. 이 구조는 정관장에게 매우 매력적인 조건을 제공한다. 구혜인을 영입하는 순간 스폰서 노출 효과와 미디어 시너지, 팬덤 확장이라는 부가적 이익이 바로 발생한다. 특히 정관장은 이미 대형 스폰서를 거느린 인기 구단이기 때문에 새로운 인물의 합류가 만들어내는 관심은 구단 이미지 상승으로 직결된다. 즉 구혜인 한 명을 영입함으로써 전력 보강과 마케팅 효과를 동시에 얻는 셈이다. 이러한 복합 패키지는 구단 운영의 측면에서 보면 가성비라는 단어로는 부족할 정도로 높은 효율을 제공한다. 세 번째 이유는 인쿠시 효과다. 인쿠시가 정관장 유니폼을 입는 순간 팬들은 자연스럽게 원더독스 출신 두 번째 프로 진출자를 확인하게 되었고 그 흐름은 곧 질문으로 이어졌다. 그렇다면 세 번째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해 팬들은 놀라울 만큼 한 목소리로 구혜인을 지목하고 있다. 여기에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구단 브랜드 스토리의 완성이라는 측면이 숨어있다. 정관장이 지금 구혜인을 영입한다면 원더독스 프로젝트와 가장 강하게 연결된 팀이라는 상징성을 얻게 되고 특별한 색깔을 가진 구단이라는 내러티브까지 확보할 수 있다. 이 내러티브는 선수 시장에서도 강력한 메시지로 작용한다. 성장의 기회를 원하는 젊은 선수들. 프로에서 주목받지 못했지만 다시 도약하고 싶은 실업, 대학 무대의 선수들. 이들은 정관장이 원더독스 출신 선수들을 품고 성장시키는 팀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된다. 프로팀이 선수들에게 던지는 메시지 중 가장 강력한 문장은 언제나 같다. 우리는 기회를 제공하는 팀이다. 구혜인의 영입은 바로 이 메시지를 극대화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 리그 전체 시각에서 보아도 이는 독특한 포지션 선점이다.
예능과 프로리그가 공식적으로 결합하는 순간 선수 수급 구조는 새로운 시대에 들어서게 된다. 정관장이 이 변화의 중심에 서게 되면 스폰서 협상력은 커지고 팬덤의 응집력은 강화되며 마케팅 채널은 확장된다. 단순히 선수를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리그 경제 구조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는 것이다. 이 모든 요소를 정리하면 결론은 간단하다. 이적료 부담 없음. 연봉 부담 낮음. 전력 기여도 높음. 팬덤과 미디어 효과 폭발적. 위험성은 거의 없고 성장 가능성은 매우 크다. 구혜인은 지금 시장에서 보기 드문 고효율 저비용 전력 카드다. 이런 선수를 정관장이 지금 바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상할 정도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제 시야를 가장 넓게 펼쳐보자. 지금 배구 커뮤니티에서 가장 뜨거운 질문은 단순히 구혜인이 정관장에 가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팬들이 집착하듯 반복하는 세 번째 프로 진출자는 누구냐라는 질문의 뿌리에는 훨씬 더 복합적인 구조가 숨어있다. 이는 원더독스라는 콘텐츠, V리그라는 프로 무대, 그리고 선수 성장과 서사를 함께 소비하려는 팬덤의 욕망이 하나의 지점에서 충돌하고 연결되는 거대한 흐름이다. 원더독스는 처음에는 그저 스포츠 예능으로 기획되었다. 선수들의 성장 서사와 코치진의 리더십을 스토리텔링하는 방식은 익숙한 예능 패턴처럼 보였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프로그램은 완전히 다른 역할로 진화했다. 출전 기회를 충분히 받지 못했던 선수들, 실업 무대에서 묵묵히 버티며 기술을 다듬어온 선수들, 프로에서 잊혀졌지만 여전히 재능을 가진 선수들에게 원더독스는 놀라울 정도로 실전과 유사한 환경을 제공했다. 카메라 앞에서 생생하게 기록되는 장면들, 관중들 앞에서 벌어지는 경기 상황, 편집으로 드러나는 압박과 평가의 흐름은 실제 V리그보다 정신적 부담이 더 클 때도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원더독스는 어느 순간 예능을 넘어서 비공식 스카우트 쇼케이스가 되었다. 인쿠시가 정관장에 합류한 사건은 이 흐름의 기폭제였다. 원더독스 출신 선수가 실제 프로 무대에 입단했다는 사실은 예능과 프로의 경계를 허물어버렸다. 그 순간 팬들의 인식은 완전히 달라졌다. 원더독스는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라 프로 진입을 위한 트램펄린이라는 확신이 생겼고 그 흐름이 굳어지는 속도가 놀라울 정도로 빨랐다. 그래서 두 번째 프로 진출자가 등장하는 순간 사람들은 당연하다는 듯 세 번째를 찾기 시작했다. 그 후보의 맨 앞에 자연스럽게 올라온 이름이 바로 구혜인이다.
여기에는 또 하나의 변화가 있다. 팬들이 이제는 단순히 결과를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 성장 서사를 직접 설계하고 싶은 주체로 변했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구단 프런트와 에이전트가 모든 결정을 내렸고 팬들은 그저 발표를 받아들였다. 그러나 지금은 팬들이 전술과 샐러리캡 구조, 팀 케미스트리와 마케팅 효과까지 계산하면서 마치 가상의 프런트처럼 의견을 내고 방향을 제시한다. 커뮤니티를 보면 이러한 문장들이 이미 익숙한 논리처럼 등장한다. 노란이 체력을 분산시켜줄 적임자는 구혜인뿐이다. 원더독스에서 정관장 상대로 보여준 플레이를 보면 이미 답이 나왔다. 지금 데려오지 않으면 나중에 더 비싸진다. 지금이 최고의 시점이다. 이런 흐름 속에서 구혜인의 정관장행 루머는 단순한 소문을 넘어 리그가 팬들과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재구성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 된다. 팬들이 서사를 함께 만들어가는 시대, 팀의 전력 보강이 동시에 콘텐츠 소비의 확장으로 이어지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이다. 세 번째라는 단어의 상징성도 무시할 수 없다. 첫 번째는 우연일 수 있고 두 번째는 실험의 연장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세 번째 프로 진출자가 등장하는 순간 이 흐름은 패턴이 된다. 원더독스 출신 선수가 다시 프로 무대에 진입할 수 있다는 서사가 반복적으로 증명되는 순간 원더독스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인정받게 된다. 이 시스템은 예능과 리그를 잇고 아마추어와 프로를 연결하며 잊힌 재능을 재발견하고 시장 전체를 확대하는 새로운 통로가 된다. 그리고 이 자리에 가장 자연스럽게 들어맞는 인물이 구혜인이다. 아이비케이에서 충분한 기회를 받지 못하고 실업팀 대구시청에서 기회를 잡아 경력을 이어간 선수, 원더독스에서 존재감을 폭발시키며 성장형 리베로라는 정체성을 다시 만들어낸 선수, 그리고 정관장이라는 인기 구단에서 노란과 완벽한 호흡을 맞추며 리베로 듀오를 완성할 수 있는 선수. 구혜인의 서사는 예능이 프로에게 되돌려준 재능이라는 구조를 완성하며 원더독스 프로젝트가 갖는 의미를 가장 강렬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된다. 그래서 팬들은 이렇게 말한다. 원더독스에서 두 명이 프로에 갔다면 세 번째도 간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이름은 구혜인밖에 없다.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해보면 이 이야기는 구혜인이 정관장에 갈까 말까라는 단순한 이적 예측이 아니다. 오히려 정관장이 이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의 문제이며 더 나아가 리그 전체가 어떤 방향으로 향하게 될지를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순간이다. 원더독스 출신 선수들의 세 번째 프로 진출은 이제 개인의 도약을 넘어서 스포테인먼트 시대가 배구 생태계를 어떻게 재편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 된다. 그리고 그 중심에 구혜인이라는 이름이 자리 잡고 있다.